네, 내용 설명할게요. 삼십사 번 내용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한테 표본을 두 개를 주어졌어요. 두 개 표본이 있을 때 그 두 개 표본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생각해 볼게요. 내가 지금 말하는 소리가 있고 내가 박수를 쳤어요. 그럼 두 소리가 났잖아. 근데 아, 지금 원래 사실 아빠는 책상에 쿵 쳤는데 너무 여기에서 크게 소리 날까 못 치겠거든, 책상을. 근데 어쨌든 내가 말하는 소리가 있고 박수 치는 소리가 있으면 둘 중에 한 소리가 더 커야지 아, 소리 하나가 더 났구나 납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는 필기할 필요는 없는데 내가 말하는 소리, 박수 소리, 그리고 갑자기 우리 민짜이가 소리 지를 거야. 그럼 이렇게 세 가지 소리가 있는데 민짜이 소리를 제일 잘 듣기 위해서는 이 소리가 가장 커야겠죠? 그 다음에 내려가야겠지. 그러면 소리가 가장 하나가 커야지 제가 구별될 수 있겠다라고 납득이 되겠죠. 소리가 다 똑같으면 우리가 구별할 순 없잖아. 이 말은 당연하게 이해가 되지? 이 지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강도를 얘기를 하는 거야. 강도가 더 커야지 구별할 수 있다고. 그래서 구별의 관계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일단은 결론부터 깔고 갈 거거든. 그러니까 결론이 지문상은 밑에 나오는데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결론부터 깔게요. 두 개의 샘플이 있는데 그 샘플을 구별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고? 둘 다? 두 개의 샘플이 있는데 달라야 돼.
달라야 된다.
샘플이 둘 다 너무 크거나 너무 강하면 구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치? 구별할 수 없다고. 두 개 샘플 둘 다 너무 커. 내 목소리도 큰데 민자이가 소리 지르는 것도 너무 커. 구별할 수 없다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린이집 갔는데 애기들이 다 동시에 울고 있어. 누가 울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구별이 안 된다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거에 대한 예시를 지문에서 세 개 깔거든. 간단하게 갈게. 첫 번째 예시는 뭘로 가냐면 사백육십육, 사백육십육 밀리미터랑 사백육십칠 밀리미터가 있다 할게요. 두 개 지금 뭐 차이야?
음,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차이야. 얘랑 이 밀리미터랑 삼 밀리미터가 있다 할게요. 이때 사람들은 얘는 워낙 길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일 밀리미터 차이가 난다는 걸 느끼긴 힘들대. 근데 얘는 짧아서 눈앞에 바로 보이잖아. 그래서 어? 길이가 다른 것 같은데 이걸 느끼기가 쉽대.
돼요? 우리가 멀리서 겁나 높은 건물 봤어요. 둘 다 와, 개 높다 이러고 있지. 둘이 몇 센치 이렇게 차이 난데 이걸 못 하잖아. 근데 눈앞에 있는 이만큼의 모형, 모형이면 대충 볼 수 있잖아. 어, 얘 몇 센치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지. 그럼 다시 너무 크면 구별할 수 있다, 없다? 없다고. 작아야지 눈앞에 보여야지 구별할 수 있다. 두 번째 예시 갈게요. 두 번째 예시는 dark room이야. 무슨 방? 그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우리 방에 내가 불을 끌게요. 불을 껐을 때 지금 불이 잠깐만 어디서 비쳐? 화면으로 비추지. 그러면 우리가 이 방에 <laughs> 들어오자마자 유린을 한번 쳐다봤네요. <laughs> 불이 비쳐서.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아이패드 불. 우리가 방에 들어오자마자 지금 다 꺼져 있고 얘만 비추고 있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notice 할 수 있어, 없어? 프로젝터가 켜 있다는 걸.
할 수 있어요.
Notice 할 수 있어. 근데 지금 말만 프로젝터라고 했는데 얘가 빛이라고 예상해 볼게요. 두 번째, 똑같이 어두운 방이야. 불을 안 킨 방인데 사방에 다 빛을 반사시켜 놨어. 그럼 너희가 들어오자마자 불을 껐다는 사실이 인지돼?
아니.
안 되잖아. 왜? 지금 자극이 너무 강하니까. 이 말이야. 자극이 강하면 구별을 못 한다고. 근데 지금 자극을 한 벽에서만 주니까 불을 껐다고 느꼈잖아요. 이해돼요? 저거 켜주세요, 이제. 오케이, 그래서 우리 지문에서는 어떤 예시가 하, 나와 있냐면 어두운 방에서 초를 하나 킬 거야. 그럼 방 가자마자 초 하나 켜져 있어. 아, 초 하나다 라고 방이 어둡구나 느낄 수 있지. 근데 방에 들어갔는데 초가 백 개가 있어. 그러면 저기에서 내 초가 어떤 건지 구별할 수 있어? 없다고. 너무 숫자가 크니까 눈에 안 보인다고. 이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예시는 소리로 갈 거야. 지금 다시 첫 번째는 길이, 두 번째는 빛, 세 번째는 소리의 예시예요. 괜찮아요? 되게 심오해 보여서. <laughs> 세 번째 예시는 제이엠디. 제이엔디라는 말을 깔면서 예시가 들어갔는데 제이엔디가 줄임말이더라고요. 뭐의 약자냐면
존마탱. 어? 그 생각했는데.
존마탱 하면 <laughs> 넘어갈게요. Just N으로 시작하는 알아, 알아차릴 수 있다. 그치, noticeable. D 차이.
Different.
그치, difference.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로 소리를 예시 들 거야. 우리가 수업을 하고 있고 내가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구의 핸드폰이 울려. 그럼 우리가 아, 어떤 새끼야 하고 이렇게 쳐다보잖아. 그럼 그 소리가 우리 학원에 다 울릴 만큼 큰 소리는 아니잖아. 조금 큰 건데 눈치채죠. 왜? 자극이니까. 다른 자극. 이거야. 겨우 노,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인데 차이가 알아차려진다가 포인트예요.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소리에 대한 예시고 당연히 큰 소리 vs 작은 소리를 가리키는 거야.
이렇게 세 가지 예시로 지문은 끝나요. 질문 있을까? 그러면 지문 바로 갈게요. 구 번이 주제.
어렵다, 어려워.
어, 궁금한 게 내가 화면을 어둡게 하면 화면 녹화해도 화면이 어두워지는 건가?
아니요, 화면 녹화는 쌤 아이패드예요.
그치? 근데 이 화면을 내가 어둡게 했어.
그럼 어둡지 않을까요?
그러면 화면 녹화도 어둡게 가는 건가?
아닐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모르겠지?
아니에요.
근데
아닌 것 같아?
안 어두워요.
이렇게 이따 확인해보자. 내가 아까 어둡게 해가지고 너무. Thus, when, even if, <laughs> when, when, for example, but when, therefore when. 예시가 세 개라서 그래. 연결사 좀 많죠?
Sorry?
When, but.
그게 한번 보여주세요.
좋아요. 이렇게 전체를 보면 너무 많죠, 연결사가.
예.
<laughs> 해볼까요?
네.
몇 분 컷?
오 분?
야, 오 분 좀 에반 것 같고 그냥 십 분 컷 갈게요.
십 분, 십 분.
지금 이십구 분, 사십 분에 끝내보자.
아, 재밌겠다.
오케이. 정신 차리고 따라와. 이 사람의 법칙은 concern 한다 the perception of difference. 차이의 인지를 concern, concern 한대, 관련한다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의 법칙은 차이의 인지를 관련한 법칙이고요. 이고요. 무슨 차이냐? Between two stimuli. Stimuli가 뭐죠?
자극.
그치. 두 자극 사이의 차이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되- 괜찮아? 계속 얘기하지만 두 자극이야. It suggests that, that 이하를 suggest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might not be able to detect, 할 수가 없다고. Detect 뜻은?
붙이다.
야, detect. Attach 가 붙이다.
아, 감지하다.
감지하다.
그치? <laughs> 너네 뭐 일심동체 아까부터? 틀린 것도 똑같이 틀리고 맞추는 것도 똑같이 맞춰. 우리는 감지할 수 없다고. 뭐를? A one millimeter difference. 기억해. 언제? When we are looking at, 우리가 보고 있는데 lines four hundred sixty-six millimeter랑 four hundred sixty-seven millimeter in length. In length 하면 길이로지.
예.
아까 얘기했지만 길이로 사백육십육, 사백육십칠 숫자가 워낙 크잖아. 이걸 봤을 때 일 밀리미터 difference 볼 수 있다, 없다? 없다고. But에서 끊을게요. 크게 끊을게요. 그러나 우리는 be able to detect 할 수 있다고. 똑같은 일 밀리미터 difference를 감지할 수 있어. 아, when 하나 체크 안 했네. 더 있었네.
똑같이 일 밀리미터 difference 이제 감지할 수 있어. 언제? 우리가 comparing 하고 있을 때 a line, a line two millimeter long 해서 어, two millimeter long with one three millimeter long 해서 이 밀리미터랑 삼 밀리미터 비교했을 때는 보인다고. 숫자가 커져서 작아졌어. 작아졌으니까. 여기까지 괜찮아? 너무 크면 느낄 수 없다. 삼 번 another이 나왔어. 부정대명사 another 무슨 뜻?
또
또 다른. 아까 첫 번째 예시 another 예시 이렇게 들어간 거야. 지금 예시가 세 개니까. 이 원칙의 또 다른 예시는 that 이하인데 우리는 알아차릴 수, 감지할 수 있다고 하나의 촛불을. 뭐 했을 때? 그 촛불이 lit가 됐을 때. 수동태. lit는 불을 밝혀진 거야. 그러니까 불을, 말을 잘못했어. lit는 밝힌 거야. 그러면 불을 붙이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lit는 지금 수동태니까. 그럼 it이 가리키는 건 지금 불을 붙이다라고 했어. it은 방이야, 촛불이야? 촛불이죠. 촛불이 불이 밝혀졌을 때. 이 lit이야. 알았죠? In and otherwise의 뜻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어두운 방이었을 것에 바, 아, 촛불에 불을 붙였을 때 그 촛불이 보인다고. But 그러나 when one candle is lit, 하나만 올렸어. 근데 어떤 방에? 이미 그 방에 백 개 candle이 이미 불타고 있어. 이미 백 개 불타고 있는 방에 내가 하나 더 올렸어. 가자마자 우리 너희가 들어오자마자 어 백한 개가 타고 있다 라고 말하냐고. 모른다고.
전, 전 돼요.
아, 우리 리민짤 대단해.
아니, 하지 마세요.
<laughs> 네가 좋다며.
아, 악플 달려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may not notice the light. 그 light를 못 느낀다고. 얘 하나로 불이 달라졌다로 아 불이 달라졌다고 못 느껴. 여기까지 괜찮? 오 번 따라서 여기 나왔어. Just noticeable difference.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야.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는 vary, 달라진다. 뭘로써? As a function of the strength of signals. 기능으로서 달라진대. Strength 하면 강도, signals 강조라고 써버렸네. 강도. Signals 하면 말 그대로 신호잖아. 신호의 강도의 기능으로서 제이엔디가 달라진대. 무슨 말이냐면 신호를 얼마나 강하게 자극을 줬냐에 따라 겨우 알아챌 수 있냐 없냐가 달라진다고.
네.
이해됐지 아까? 괜찮아? 이렇게 다음 소리의 예시. 예를 들어 제이엔디를 똑같이 받고 있어. 제이엔디가 훨씬 커진다. 알아챌 수 있는 정도가 커진다는 말이겠죠. 제이엔디는 알아챌 수 있는 정도니까. 더 알아챌 수 있다. 뭐를? 큰 소리를. 비교급. It is much more quiet sounds. 여기 해석 다시 갈게요.
The J N D is greater for very loud noises. 제이엔디는 큰 소리에 훨씬 강도가 크다고. Than it is for. It이 가리키는 건 똑같이 제이엔디고 제이엔디가 작은 소리를 감지하는 차이보다 큰 소리에 조금 더 차이가 크다. 작은 소리를 감지하는 것보다 큰 소리를 더 잘 감지한다는 거겠지. 돼요? 칠 번. 한 소리가 약할 때, 한 소리가 약하다는 게 포인트죠. 하나의 소리가 약할 때 우리는 that 이하를 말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소리는 더 크다고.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소, 수업하는 소리가 조금 약하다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유린이 <laughs> 아니, 지금 이제 부를 때마다 신경 쓰여. 소리가 하나 내 목소리가 약하다 할 때 유린이의 핸드폰이 울렸어. 근데 그 소리가 들려. 왜? 그 소리가 좀 더 강하니까라는 말이야. 근데 핸드폰에 우리 아이폰이면 띵 하나 울리잖아. 그 소리가 큰 소리야? 아니잖아.
네. 아니에요.
그치? 큰 소리가 <laughs> 아니잖아. 왜 그래요, 나한테? <laughs> 큰 소리가 아니잖아. 띵 울리니까. 근데 그게 들리다고. 들린다고. 하나의 나의 소리가 조금 약하니까 다른 소리가 크게 들려. 뭐 할지라도 겨우 클지라도 띵이니까 안 큰데 들린다고. 그럼 이건 자극이 다르다는 거야. 겨우 클지라도 들린다고. 괜찮? 너 괜찮?
네?
뭐가 안 됐어?
아, 이해했어요.
오케이, 좋아. 팔 번 간다. 소리가 하나의 소리가 진짜 커. 그러면
네.
to tell that to tell that another sound is even louder, 훨씬 크다고 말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한번 크게 끊을게요. 이거 헷갈릴 텐데 얘가 내가 지금 뭐하기 위해서인 부사로 했잖아요. 얘가 앞에 나와도 되고 뒤에 빠져도 돼. 뒷절에 받고 있는 거야. 봐봐. 하나 소리, 하나의 소리가 진짜 커. 근데 또 다른 소리가 훨씬 크다고 말하기 위해서는 그 소리는 더 커야 된다고. 무슨 말이냐? 불이 나서 사이렌이 울려. 사이렌 소리 겁나 크잖아. 근데 여, 사람들한테 불이야 불이야 외치기 위해선 불이야 소리가 더 커야 된다고. 이 말이야. 괜찮죠? 예시, 예시 들어가니까. 됐죠? 그럼 이제 다시 질문 갈게요. 내용 한번 다시 할게요. 하나의 소리가 매우 크면 또 다른 소리가 더 크다고 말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소리가 훨씬 더 커야 된다고. 이거예요. 이해됐죠? Much more. 따라서 이 사람의 법칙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it to
아.
딴 생각했다.
그래 보여가지고. 너 네 이름 부르지 말라 해서 지금 고민하고 있었어. 어떻게 혼내지? 너무 멍 때리고 있어서. It is harder to distinguish. Distinguish 하는 게 어려워진다고. Distinguish는 뭐 하는 거야? 구별하는 게 어려워진다. 두 샘플을. 계속 예시는 두 개로 가는 거야. 두 개를 구별하는 게 어렵다. 뭐 할 때? 그 샘플이 너무 크거나 너무 강할 때.
다를 때.
자극의 정도가.
쉬운데요?
내용 괜찮지?
어.
오케이, 그럼 단어 하나 정리할 건데요. 구별하다라고 했잖아요. 구별하다, D로 시작하는 거.
Distinguish.
나와 있잖아, 그거.
아,
Oh my god. Discern.
discern.
근데 아, 말한 것도 맞아요. 근데 우리가 좀 많이 안 쓰거나 스펠링 틀린 것 좀 쓰고 싶어서 different 어떻게 끝내야 돼? to부정사니까. 동사.
Different by.
Ciate. 여기까지고 내용 정리할게요. 결국에는 두 표본의 자극이 똑같이 두 표본의 자극이 강할수록 차이를 구별하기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러면 자극이 그렇게 크면 안 된다는 거고 하나는 작고 하나는 커야지 알아보기 쉽다. 내용 괜찮죠? 좋아.